안녕하세요, 누리닭입니다. 오늘 제가 원래는 판매 영상을 올리는 날인데요. 자, 영상 오늘은 올리지 않고요. 내일 또 일곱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물건을 소개하고자 오늘은 자, 요렇게 세팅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판매할 다육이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떠세요? 눈이 힐링되는 그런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나서는요, 저 또한 막, 오, 행복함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는 추석 명절이, 아, 추석 명절이라 딱 구정이 돌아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작게나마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미니 염자입니다. 크지 않는 염자인데요. 이거를 전부 삼만 원 이상 구입하는 고객님들께 요 아이를 한 포트씩 제 마음입니다. 명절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이런, 이런 아이도요, 저희 매장에 와가지고요, 한 달 이상 굳혀진 그런 아이예요. 선물을 줘도 예쁜 아이 받아야 기분이 좋죠. 자, 요런 아이 제가 명절 선물로 드리려고 요렇게 준비되어 있답니다. 자, 내일은 누리가 또 이쁜 아이들을 가득가득 준비해서 소개하는 날인데요. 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베스트 상품입니다. <laughs> 내일 베스트 다육이가 여러분들한테 최저가로 도전해 보려고. 자, 농장에서 이 아이를 원래는 못 고르겠어요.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다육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다고 보고요. 또 아이들이 자연군생으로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서 오늘 농장주님께서요, 저한테 제일 먼저 최저가로 내일 이 아이를 드립니다. 완전히 이 젤리가 되어 가고요. 전부 자연군생이고요. 요렇게 좋은 물건을요, 좋은 가격에 내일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아이 많이 많이 주문해 주실 것을 제가 당부 말씀드립니다. 이 아이, 어, 키핑장에 계시는 분들은 꼭 이 아이 하나씩 사세요. 하나만 사갖고는 안 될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군생을 심으려고 준비해 놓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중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말이 아니라 요런 아이들은, 자, 요렇게 달궈진 아이들은 제가 분에 안착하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판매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 인기 좋은 상품이랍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여러분들한테 시집 가고 싶어서 안달안달 안달하고 있습니다. 자, 보라수연도 보이죠? 제가 좋아하는 잔이도 보이고요. 자, 홍매화가 요렇게 물이 덜 들어갔지만 제법 물도 잘 들어있고 밥도 좋고 수영도 좋은데 가격까지 좋은 가격으로 드리려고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거든, 있고, 있고요. 제가 교정을 한 뒤로부터는 발음이 막 셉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쁜 아이들이 가득 가득 가득합니다. 이거는 최초로 제가 음, 여러분들한테 이제 방송을 할 건데요. 얘기, 얘가 아주 빨강에 정열적이고 두수 많은 아이로 소량 입고됐다는 걸 참고 말씀드리고요. 세팅을 하면서 물건이 너무 어, 색깔이면 색깔, 애들 인물이면 인물 너무 예뻐서요. 어, 저 또한 막 행복함으로 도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쁜 다육이들 보면 어때요? 막 기분이 업되지 않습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내일 방송할 애들을 보고 있자니 여러분들 마음도 행복해지지 않습니까? 는 키핑장이 전문이기 때문에 어, 매장에 제가 판매할 수 있는 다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진열하고 물건을 붙이는데 되게 힘이 듭니다. 그래서 오면은 정신사납습니다. 막 바닥에 물건이 널려 있거든요. 그치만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물건은 제가 요렇게 물도 뿌려가면서 어디가 물른 데는 없는지 다시 한번 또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색깔 배합, 두수는 어떤 게 잘못되었는지 얼굴은 활짝 폈는데 다시 한번 점검하고 점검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합니다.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아이들이 가격이 진짜 저렴하게 드릴 것입니다. 완전 철화가 풀린 생얼로 준비되어 있는 소복한 요 아이, 여러분들 내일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 칠복수도 요렇게 새끼가 가득가득 달려있는 아이, 이 칠복수가 정말 목대가 아주 좋고요. 이렇게 자구 다는 아이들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게 농장에서 바로 가져와서는 절대 이 물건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좋은 물건도 내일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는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캔디도 여러분들한테 시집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기에서 이제 어떤 물건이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이 갈매기도 이제 이뻐져서 좀 판매를 해볼까 하다가 막 여기는 정신없습니다. 막 어, 이, 그, 이렇게 물건은 많은데요. 정리 다이는 적고 또 제가 이쁘다고 해서 모든 물건을 다 팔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늘 이번 주에는 이거, 저번 주에는 이거, 그리고 또 김포 매장에서도 붙인 애들 또 데리고 와서 다시 한번 세팅해보고 몇 번의 세팅을 걸쳐서 제가 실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거든요. 자, 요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이쁠 수도 있고 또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 가다가 부러질 수도 있고, 자, 이 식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난간에 어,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도 우리 누리를 꾸준히 사랑하신 여러분 덕분에 제가 항상 다 먹고 삽니다. 여러분, 자, 설날이 곧 다가오고 있죠. 자, 제가 설날에 여러분들 설날 세기 전에 피곤함 달래시라고 이렇게 좋은 물건 좋은 가격으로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에 누리가 좋은 물건으로 좋은 이쁜 가격으로 여러분들 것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여러분, 오늘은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는 준비하는 금요일, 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우리는 꼭 만나요. 여러분 고맙습니다.